So we're going to increase the potential maximum fine from five hundred to one thousand dollars.
안녕하세요. 지인언니예요. 자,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좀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음, 뉴욕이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칠 일 기준 어제보다 사망 인원이 칠백삼십일 명이 증가해서 음, 지금까지 중 최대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전체에서 발생한 절반가량의 수가 뉴욕에서 발생을 하고 있어요. 엊그저께까지 한 하루 이틀 정도 약간 감소세를 보여서 많은 여론이 약간 안심을 했었어요. 하지만 우리 바람을 깨고 다시 최고치를 넘겼습니다. 음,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 사회적 거리두기, 바로 social distance가 시행 중이죠. 근데 뉴욕은 원래 사월 십오일까지만 시행을 한다고 발표를 했었어요. 하지만 이 주 더 연장을 해서 사월 이십구일까지 시행을 한다고 다시 주지사의 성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걸 어기면 최고 오백 달러까지 벌금을 부과를 해왔던 거를 두 배로 올린 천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Governments to enforce the social distancing rules. The local governments are charged with enforcement. I want them to enforce them. And I want to be, frankly, more aggressive on the enforcement because all the anecdotal evidence is people are violating it at a higher rate than before. So we're going to increase the potential maximum fine from five hundred to one thousand dollars. But it's not really about the fine. Nobody wants the money. We want the compliance.
이 이야기는요, 바로 아직도 사람들이 이 social distance를 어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쿠오모 주지사의 말에 따르면 자가격리 기간이 이제 점점 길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답답해하고 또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밖으로 나오면서 이 거리두기에 부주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말이 사실인 것 같아요. 마스크는 이전에 비해서 쓰는 사람이 많이 늘긴 했어요. 다만 아직 그냥 늘어난 정도예요. 그리고 거리두기? 이것도 이전에 비해선 많이 나아졌어요. 하지만 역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턱없습니다. 제가 이제 보여드릴 이 영상을 그저께, 그러니까 사월 오일 뉴욕 포스트에서 봤어요. 제목이 미국인들 이제 식료품 쇼핑도 자제해라예요.
자, 이곳은요, 맨하탄에 있는 트레이더 조스라고 하는 대형 슈퍼마켓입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고 저는 일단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 사람들은요, 앞으로 먹을 거 사러 나가지 말아라 하고 얘기를 하니까 음식이 떨어지는 것이 걱정이 돼서 나온 건데 저렇게 무방비 상태에서 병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건 걱정이 안 되나 봐요. 마스크는 물론이고 따닥따닥 붙어서 쇼핑하느라고 이제 여념이 없죠. 이게 지금 뉴욕 바깥의 일부 풍경이라니 너무 놀라웠습니다. 자, 이 기사 역시 어제 본 건데 뉴욕 포스트 기사예요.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뉴욕시에서 이 social distance 관련해서 신고 전화가 사천삼백 건이 접수가 됐대요. 근데 뉴욕 경찰이 딱지 준 거, 그게 스물한 건 이하, 그러니까 이제 오백 불 벌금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체포 건수는 단 세 건이라고 합니다. 사천삼백 건 신고예요. 근데 이 의미가 사람들은 여전히 이 상황에 둔감하고 그리고 뉴욕 경찰은 본인의 의무에 충실하지 않고 있다? 이런 말일까요? 그게 아니고 이에 대한 벌금을 올린 건 그만큼 사람들에게 더 지키라고 경각심을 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 지금 나가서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그러면 벌금이 천 불이래. 그러니까 나가지 마. 그냥 집에 있어. 이런 거죠. 또 경찰이 그만큼 안 잡는 건 이게 잡아갈 만큼 법을 어겨서 처벌을 줘야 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경찰이 잡아가는 건 범죄를 저지른 사람, 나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고가 들어왔다고 해도요, 경찰도 절대적으로 위험하니까 나오지 마세요. 이렇게 알려주고 음, 앞으로 다시는 그러지 않도록 권고를 하는 정도에서 스스로들 그냥 멈춰주는 거예요. 신고가 들어온데도 다 벌금 주고 체포하고 이렇다면 이 도시는 어떻게 될까요? 더 혼란스러워지겠죠. 하지만 이건 일부의 모습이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침을 잘 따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건 한인마켓 앞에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장을 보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모습이에요. 역시 한국인들은 정말, 자, 얼마 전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마스크를 쓸 것을 권유를 했어요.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었죠? 또 보여드릴게요.
Okay.
Well, I understand there's an issue with supplies, but if there was enough for everyone to go around.
That's right. Well, it's, it's that's right. You know, you can use a scarf. A scarf is everybody, a lot of people have scarves.
마스크가 없으면 이 스카프라도 두르고 다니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정작 본인은 마스크를 쓸 계획이 없다라고도 했어요.
This is voluntary. I don't think I'm gonna be doing it. I'm feeling good. I just don't wanna be doing, I don't know, somehow sitting in the Oval Office behind that beautiful Resolute desk, the great Resolute desk. I think, uh, wearing a face mask As I greet presidents, prime ministers, dictators, kings, queens, I don't know. Somehow I don't see it for myself. I just, I just, uh, maybe I'll change my mind.
이와 관련해서 국민 여론조사를 했단 말이죠. 이 여론조사에 참여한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통령도 마스크 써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국민에게 안전을 위해서 쓰는 걸 권유를 하고 본인은 왜 굳이 안 쓴다고 발표를 한 걸까요? 자, 이유는 의료용 마스크 공급 부족을 고려를 해서 국민들은 의료용 마스크가 아닌 면 마스크를 사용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이거 역시 의무사항이 아니니 자발적 참여를 권고하는 만큼 나는 마스크를 쓸 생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국민의 대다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조사가 발표가 된 거네요. 자, 또 이 조사에 따르면 현재 성인 네 명 중 세 명 정도는 마스크를 가지고 있거나 가질 계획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정말 이전에 비해선 달라진 결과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전에 여기서 마스크를 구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서 집에서 만들어 쓰는 법을 공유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페이퍼 타월을 이용해서 정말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공유를 했었죠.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페이퍼 타월 정도로 만들어 쓰는 건 효과가 하나도 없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근데 안 쓰는 것보단 낫지 않나요? 일단 공공장소에 나갈 때 아무것도 안 쓰는 것보다는 이 페이퍼 타월이든 뭐 스카프든 입하고 코를 가리는 게 저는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근데 제가 이걸 중앙일보 기사를 보고 알려드렸다고 했더니 중앙일보 기사 믿지 마라! 뭐 이렇게 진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중앙일보가 왜 이렇게 신뢰가 없죠? 제가 한국을 떠나던 한 십칠, 십팔 년 전쯤에는 별로 그런 기억이 없는데 무슨 잘못을 했나요? 아무튼 지금 제가 아마존에 이 마스크를 사러 딱 들어가면 이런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질병에 직접 대응하는 병원의 우선권을 부여한다. 뭐 요런 문구가 같이 떠요. 일반 면 마스크나 뭐 일회용 마스크 요런 건 살 수 있어요. 다만 우리가 말하는 좀 특별한 마스크 요거는 여전히 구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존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하지만 이도 저도 못하고 계신 분들 진짜 스카프라도 좀 두르시고 다니시길 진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근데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마스크가 있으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이 주신 댓글들 정말 하나하나 보고 저 진짜 울었어요. 어쩜 그렇게 따뜻한 말들을 남겨주셨는지, 어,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꿈꿨던 유튜브 컨셉은요, 오도방정이에요. 이왕 사는 거 재미있게 또 더 즐겁게 여러분들하고 수다 떨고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하고 이런 취지에서 출발을 했고 또 지금껏 그렇게 잘 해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 그렇지 못한 저의 영상들이 저도 참 마음에 안 듭니다. 근데 그런 저에게 힘주시고 또 응원해주신 여러분 아, 진짜 뭐 사랑함 뭐 이런 거는 제가 잘 못하겠고 암튼 진짜 감동입니다. 자, 제가 빨리 다시 오도방정 푼수를 떨면서 이 방탄 이야기와 제 천연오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 최고! 어디 계시던 건강하시고 마스크 꼭 하시고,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